국민의힘은 22대 국회가 열리기 전부터 채상병 특검법 표결 때 이탈표가 나올까봐 표 단속에 나선 모양새입니다. 당선자 100여 명이 모인 자리에서 왜 채상병 특검을 하면 안 되는지 그 논리를 설명한 겁니다. 이 설명은 검사 출신의 친윤계 의원이 맡았습니다. 하혜빈 기자입니다.
지난 22일 있었던 국민의힘 당선자 총회에서 공개된 15페이지짜리 자료입니다. 검사 출신 유상범 의원이 채상병 특검법에 대한 반대 논리를 설명하기 위해 당선자들 앞에 섰습니다. 유 의원은 현행법상 채상병 사건의 기초조사를 담당한 군사경찰은 의견 제시를 했을 뿐 수사권이 없어 수사에 외압이 있었다는 논리가 성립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또 군사경찰 조사는 국방부 장관이 최종 지휘, 감독권을 가지는 만큼 이종섭 당시 국방부 장관의 지시도 적법하다고 주장했습니다. 민주당이 단독으로 특별검사 2명을 선정할 수 있기 때문에 중립성의 원칙에 맞지 않는다는 독소조항 주장도 되풀이했습니다. 유 의원은 이 사안의 구체적인 사실관계에 대해 잘 모르는 사람이 많다면서 민주당이 주장하는 특검의 실체를 정확하게 알리기 위한 것이었다고 말했습니다. 안철수 의원 등 당선자들이 특검에 찬성한다는 의견을 내자 사실상 특검법 반대로 당 입장을 정리한 겁니다.
개인적 의견을 피력하는 의원님들이 있어서 또 어떤 분들은 그걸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당의 입장은 뭐냐, 또 당선자 한 분 한 분들이 문의가 있으셔서.
당 지도부도 경찰과 공수처 수사가 진행 중이라는 이유로 특검을 받아들일 수 없다는 입장을 되풀이했습니다. 다만 채상병 사건을 회수하는 과정에서 대통령실과 국방부 간의 전화통화 기록이 나오는 등 외압 의혹이 불거지는 가운데 이 같은 논리가 받아들여질지는 미지수입니다. JTBC 하혜빈입니다.
JTBC 뉴스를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저희는 저녁 6시 50분 뉴스룸에서 뵙겠습니다.